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 G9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뒤휀더와 리어 패널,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 작업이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어 패밀리카로 선택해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평소 사용감 적은 G G90 차량 찾으시는 분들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말도 안 되는 키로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사용감 적은 G G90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실주행거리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어 패밀리카로 선택해도 좋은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건 보이지 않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 보시면은 아직 스티커도 제거가 되지 않은 모습인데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사만 육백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있습니다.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수납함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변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조수석 아래쪽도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도 아직 스티커가 제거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방 여시면은 이렇게 디브이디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생활 때 정도만 있는 모습이고요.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동승자들의 편의를 위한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에서도 프로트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군데군데 이렇게 스티커가 아직 제거가 다 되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렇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평소 주행거리에 민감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무엇보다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에 민감하신 분들께 적합한 이번 G 구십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차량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